나웨이는 제시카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이곳 CS 현장에 도착하자마자 바로 달려온 곳이 바로 이곳 로열 부스예요. 로열 조금 생소하실 것 같은데 로열은요 스타트업 기업으로 작년에 세계 최초 홀더블 스마트폰을 공개한 중국 기업이에요. 어, 이렇게만 들으면 이 중국 기업이 뭔가 엄청 대단한 일을 해낸 것 같은데 제가 한번 이 세계 최초라는 단어가 무색하지 않은지 직접 가서 만져보고 실물로 한번 확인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로열의 세계 최초 폴더블 스마트폰 플렉스파이에요. 접히기 전에 모습을 보면요. 일반 태블릿이랑 똑같아요. 4대3 화면 위에 이렇게 지문인식 버튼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전원버튼이 있고, 충전은 여기 USB C 타입이에요. 그리고 이어폰 잭은 보이지가 않네요. 간단한 사양으로는요, 퀄컴 스냅드래곤 855를 탑재를 하고 있고요. 배터리 용량은 3,970mAh예요. 그러니까 두께는 보면 7.6mm에 무게는 320g이니까 그냥 일반 스마트폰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그냥 태블릿이라고 생각하셔야 될것 같아요. 자, 이제 이 평범한 태블릿을 반으로 접어서 세계 최초 폴더블 스마트폰의 실물을 한번 영접을 해볼게요. 근데 접기 전에 보시면 여기 옆에서 봐도 약간 여기가 붕 떠있는 게 느꼈을 거예요. 뒤에 보시면 이렇게 주름이 져 있어요. 아무래도 더잘 구부려질 수 있게 이렇게 주름이 져 있는 것 같은데 보이시죠? 약간 아코디언? 그런 악기의 그런 부분 같기도 하고요. 그러면 한번 제가 접어볼게요, 이제. 이렇게 접으면 스마트폰과 같은 화면이 이렇게 생겨요. 어, 일단 비주얼 면에서는 탈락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억지로 겨우겨우 접히는 듯한 느낌을 줄수 밖에 없었을까요? 딱 접어도. 딱 접힐 때딱 소리가 나긴 해요. 근데 여기 중간이 이렇게 보시면 붕 떠있죠. 붕 떠서 약간 여기가 남는데 여기가 남고 이 끝에 스크린 대 스크린만 이렇게 같이 맞닿으면서 딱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근데 여기 가운데에는 아까 그 이음새 부분이 주름으로 접혀있던 게 그대로 보여서, 어, 정말 폴더블 스마트폰이라기보다는 그냥 태블릿을 억지로 접은 느낌이에요. 주요 면에서는 탈락입니다. 자, 반으로 이렇게 접으면요. 스마트폰 어플들이 이렇게 다 한쪽으로 쏠리고 다른 화면에는 이렇게 아무것도 안 남아요. 통이 비어버리는데 어, 이 늦, 느낌이 마치 저희가 스마트폰에 화면 전환 모드를 켜놓잖아요. 그러면은 저희가 스마트폰을 가로로 들었을 때 아이콘들이 다 가로로 쏠리게 되는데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뭔가 양쪽의 디스플레이를 다 사용한다는 느낌보다는 반으로 접었기 때문에 아이콘들이 다시 쏠려서 옆으로 온다는 느낌? 그리고 이 플렉스파이 같은 경우에는 그고 출시될 삼성 갤럭시 F와는 다르게 이렇게 바깥으로 접는 아웃폴딩 방식으로 만들어졌어요. 이렇게 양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콘텐츠를 양쪽으로 이렇게 감상을 할 수는 있겠지만 약간 안정감은 없는 느낌? I guess I'm dead. I'm not sure. So, you know how the build has an outboard performance, not in the building? For me personally, uh, I think this stream will hold outside. That is very easy to update, to, to show. It's different, it's very unique and when you have uh, messages you put on the table and you have messages apparently and it, you can check message, uh, message, uh, messages immediately and another thing is uh, when we fold outside and uh, you can fold as many times as you can and it's over 200,000 times uh, without damage so yeah. one more question so when this is folded like this is yes. it possible to open one application here and another application on the back very good question when we fold this device this device will have uh, three screens mm -hmm. one screen is this screen as you can see it's, uh, it's this size mm -hmm. and we have uh, another screen here for notifications and we have another screen here mm -hmm. so which means at the same time you can watch film you can do WeChat messaging here. So simultaneously at the same time. Can I take a picture with it? Uh, no problem. Yeah. How is it gonna work if I fold it? You wanna fold it? Yeah. And this is a smartphone here. Yeah. Okay, so if I take a picture of myself? You, you take a uh, picture of your, yourself, mm -hmm. The front camera is here. Oh, okay. So, camera you, yes. so here you take yourself a photo. Oh, okay, so you can take a picture when this is folded. picture of yourself, right? Selfie. Yes, yeah. Here you have a wide angle. Okay. what if you take a picture of me? No problem. I will take a picture

아, 네 플렉스파이는 현재 개발자 버전 256기가 기준 1,469달러 하나로 약 165만 원에 달합니다. 어, 물어보니까요 올해 안으로 출시가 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음 세계 최초 폴더블 스마트폰이다라는 것 외에는 사실 실용적이다라고 보기에는 좀 어려웠어요. 음, 실제로 미디어나 뭐 이런 기사에서 다룰 때도 폴더블폰이라는 말을 많이 쓰지 뭐 플렉스파이라는 제품 명을 별로 많이 쓰지는 않더라고요. 그만큼 이 폴더블폰이다라는 그 특징 외에는 플렉스파이 자체에서 찾아볼 수 있는 장점이 별로 없기 때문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오늘 이 세계 최초 스마트 폴더폰에 대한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